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 또 그림 그리고 그림 읽기 좋은 날입니다. 날이 추워지고 있죠. 이럴 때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는 좀 추워져야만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. 그게 무슨 이야기냐? 좀 우리가 소나무의 어떤 그 상록성이나 그 항상 똑같은 마음 같았던 그 많은 것들이 좀 어려움을 겪을 때야만 그걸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소나무에 뭐가 있는 그림을 그리느냐, 까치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좀 그 뭐라 그러죠? 우리 좀 어려움을 견뎌낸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것, 그런 느낌의 그림을 좀 그려봤으면 하고 오늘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그리고자 하는 건 까치의 소나무입니다. 그 소나무는 당연히 좀 저에게 그런 의미가 있어요. 어떤 의미가 있냐면, 어, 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일지 모르지만 저한테 소나무는 상록, 그리고 굴절, 좀 어려움을 이겨낸 듯한 한국적 이미지가 저한테는 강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에 이렇게 까치를 한 마리를 이렇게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, 이렇게, 음, 까치를 그리고요. 그리고 까치에 제가 발을 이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발을, 음, 이렇게, 음, 그래 놓고 좀 까치가 어디에, 어디에, 예, 좀 이렇게 발을 가지고 딱 서 있는 듯한 느낌을 한번 그려보려고 그래요. 그게 무슨 이야기냐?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제가 가끔 그림 그릴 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아무리 마음을 담은 그림이더라도 제대로 전달되지 못하면 그 의미를 다 제대로 못 하잖아요. 근데 이 소나무만큼은 왠지 제가 항상 간절함이 있어요. 그 정서적으로나 어떤 거로나 그 견뎌낸 어떤 그런 것들이 저한테 소나무는 아주 강력해서 여러분에게도 그런 의미로 좀 소나무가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있습니다. 물론 여기에 지금 이렇게 소나무가 들어갈 거예요. 어, 제가 여러분한테 그랬잖아요. 소나무가 이렇게, 응?
이렇게 소나무의 에, 느낌을 좀 넣어 볼게요. 소나무 그리는 법은 여러분한테 제가 충분히 가르쳐 드렸기 때문에 가르쳐 드린 그걸 기억하셔서 그리시면 좋겠습니다. 음? 그 설송이기 때문에 좀 밑에 부분은 어둡고, 이렇게 밑에 부분은 좀 어둡고 윗부분에는 흰, 저 눈이 쌓여 있어 조금 흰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설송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까치의 꼬리가 당연히 여기서부터 이렇게 뒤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툭 해서 밑으로 툭 쳐지는데, 이게 너무 길면 위로 올라가면 치켜드린 거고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오면 까치가 제대로 저기 한 거죠. 그죠? 예. 이렇게 꼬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예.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. 그래 놓고 어딘가를 쳐다보는 저 까치의 눈매가 여러분들에게 예, 이렇게 예, 이렇게 되면 되겠죠. 그래 놓고 요것에 이제 송침을 몇 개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이렇게 해놓고서 끝내도 좋아요. 왜? 너무 자세하게 많이 그리는 것보다 때로는 간단하게 그리는 게 좋을 수도 있으니까. 물론 송침을 많이 그리진 않을게요. 여러분하고 오늘 그림을 보면서 소나무의 그 강직함이 뭐를 닮았으면 좋겠다고 그랬죠? 어려움을 견뎌낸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그려줍니다. 여기에 이제 흰 눈이 좀 쌓일 거고요. 이렇게 흰 눈이 좀 쌓일 거예요. 아, 그래 놓고 여기에 제가 송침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나무 송침, 그 여기서부터 이렇게 좀 내려와서 이렇게 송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송침은 이엽송침이라고 그래서 제가 좀 좋아하는 방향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예를 들어 이렇게 있으면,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지가 이런 식으로 좀 있으면 그 가지 위에 이렇게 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려서 이렇게 제가 그리는 것 중은 이렇게 이엽송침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돌려서 나는, 즉 이렇게, 그리고 이렇게 하면 좋겠죠. 너무 제가 많이 하는 걸 싫어한다고 그랬죠? 음? 이렇게 해서 한번 마무리를 지어보고 여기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여기, 여기에 이게 그 소나무에 이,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나는 게 있어요. 이렇게, 이렇게. 예? 이렇게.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좀 하나씩 또는 이렇게 배워서 아는 게 이렇게 중요하겠죠. 이렇게 해놓고 그냥 이 배경을 좀 어둡게 한 후에 요걸 살려도 되고, 아니면 여기에 그냥 바로 흰색만 해도 좋아요. 오늘은 그냥 흰색만 바로 들어갈 거예요. 너무 많은 걸 여러분에게 배경까지 하면서 너무 많은 걸 하지 않고 그냥 간단하게 그냥 이런 식으로. 지금 왜 그러냐면 뒷 종이가 무슨 색이에요? 예, 제가 여러분에게 좀 그 색을 놔놨죠. 아이보리 계열을 조금 이렇게 색지를 썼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무슨 엄청난 배경을 안 깔아도 이렇게 뭐가 보여요? 눈처럼 이렇게 보일 수가 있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. 음?
이렇게 눈 표시가 가능하다는 얘기죠. 음? 여기에도 다는 아니어도 이렇게 새가 앉은 곳은 좀 이렇게 됐고, 이렇게 흰색이 좀 들어가서 눈이 좀 이렇게 쌓여주면 네, 어떤가요? 금방 여러분에게 설경이 눈이 내린 소나무 위에 까치가 와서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? 그렇죠. 좋은 소식을 좀 전해 주었으면 하는 마음을 담은 그걸 여러분에게 지금 전달하고 있는 과정 중입니다. 이렇게 흰색이 좀 이렇게 보일 수 있게 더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좀 이걸 흰색을 더 넣으시면 더 좋고요. 필요에 의해서는 조금 더 넣으셔도 좋아요. 음? 음, 이렇게 어떤가요? 이렇게만 해도 벌써 까치의 흰색과 음? 아주 아름다운 눈이 내린 겨울의 당당함과 어떤 게 있어요? 바람. 예를 들어 여기도 지금 잘 안 보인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그러면 더 여기도 이렇게 음, 보일 수 있게 야, 확연하게 까치의 눈 내리는 날의 풍광이 완성됐습니다. 여러분에게도 좋은 겨울을 견뎌낸 또 어려움을 견뎌낸 서설 좋은 소식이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에, 그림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